안녕하세요. 꿀잼 요약 시간입니다. 오늘은 헤롯 패밀리를 신박하게 정리해 보겠습니다. 이 헤롯 패밀리는 도표를 그려야 간신히 이해되는 대표적인 콩가루 집안인데요. 주전 63년부터 주후 93년까지 무려 156년 동안 5대에 걸쳐서 유대 땅의 최고 통치자로 군림합니다. 이 기간은 신구약 중간기 후반부 그리고 신약 성경 전체의 역사적 배경이 되기 때문에 한번 정리가 필요합니다. 이 헤롯 패밀리는 유대인이 혐오하는 에돔 출신인데 당시 지중해 세계를 제패한 로마를 등에 업고 유대 땅의 실력자로 부상합니다. 자, 5대에 걸친 헤롯 패밀리의 면면은 이렇습니다. 먼저 안티파터, 그리고 그 아들 헤롯 대왕, 그리고 헤롯의 세 아들 헤롯 아켈라우스, 헤롯 안티파스, 헤롯 빌립, 그리고 헤롯 아그립바 1세, 마지막으로 헤롯 아그립바 2세, 이렇게 5대에 걸쳐서 유대 땅을 통치하죠. 자, 먼저 안티파터부터 보겠습니다. 주전 63년부터 주전 43년까지 20년간 통치하는데 이 안티파터는 마카비 왕조의 몰락 과정에서 어부지리로 등장하게 됩니다. 전성기를 이끈 알렉산드라 여왕이 죽고 마카비 왕조는 4년간의 왕제난이 일어나는데 주전 67년부터 63년까지죠. 자, 안티파터는 이때 형제 간의 싸움을 부추기면서 멸망 과정에서 악역을 맡습니다. 결국 마카비 왕조는 로마 장군 폼페이우스에게 멸망하죠. 이때 안티파터는 유대 땅의 막후 실력자가 되고 그 아들 헤롯 때에는 내친 김에 유대인의 왕이 되기 때문에 죽서서 완전히 개준격이 된 겁니다. 자, 로마는 이후 1차 3두 정치로 넘어가죠. 폼페이우스, 카이사르, 크라수스로 이어지는, 하지만 크라수스가 전사하면서 폼페이우스, 카이사르가 격돌하는 유명한 파르살로스 전투가 벌어집니다. 이 전투에서 카이사르가 승리하죠. 하지만 카이사르가 주전 43년 브루투스의 손에 암살당하면서 유대 땅에서도 반란이 일어납니다. 로마가 세운 안티파터를 죽이는 거죠. 주전 43년 이렇게 하면서 안티파터가 최후를 맞이하죠. 이 안티파터가 사도행전에 등장하는데 바로 23장 31절에 보병이 명을 받은 대로 밤에 바울을 데리고 안디바드리에 이르러, 이게 안티파트리스라고 하는 이 헤롯이 자기 아버지 안티파터의 이름을 따서 만든 로마식 도시입니다. 안디바드리 이렇게 등장하는 거죠.
자, 그 아들 헤롯 대왕 주전 37년부터 주전 4년까지 통치하는데, 자, 아버지 안티파터가 암살당하면서 헤롯은 즉시 로마의 구원을 요청합니다. 당시 로마는 카이사르가 암살당한 후 2차 삼두정치, 즉 옥타비아누스, 안토니우스, 레피두스로 이어지는 2차 삼두정치로 넘어가죠. 헤롯은 특유의 외교술로 이 옥타비아누스, 안토니우스를 후원자로 얻고 로마 군단을 지원받아 반란을 진압합니다. 3년 만에 마침내 진압에 성공하죠. 그리고 이후 34년간 이어지는 유대 땅에서의 철권 통치가 시작됩니다. 헤롯은 대단한 건축광이었는데 대표적인 건축물이 46년에 걸쳐 증축한 성전과 또 샤론 평야의 가이사랴로 불리는 로마식 항구 도시를 만듭니다. 이곳엔 훗날 로마 총독이 거하는 수도가 되죠. 헤롯은 의심이 많아서 자신의 권좌를 탐하는 자들을 모조리 죽였는데 아내, 장모, 처남, 자식을 가리지 않고 전부 형장의 이슬로 사라집니다. 헤롯은 이로 인해서 6번이나 유언장을 고쳐 써야 했는데 그래서 이런 말이 생겼다고 합니다. 헤롯의 유언장에는 잉크가 마를 날이 없었다. 헤롯의 후견인이자 헤롯의 성정을 잘 알았던 이 옥타비아누스 황제가 이런 말을 했답니다. 헤롯의 아들이 되느니 차라리 헤롯의 돼지가 되는 게 낫겠다. 이 헤롯과 관련된 성경 구절이 마태복음에 나오는데요. 마태복음 2장 16절에 이에 헤롯이 박사들에게 속은 줄 알고 심히 노하여 사람을 보내어 베들레헴과 그 모든 지경 안에 있는 사내 아이를 박사들에게 자세히 알아본 그 때를 기준하여 2살부터 그 아래로 다 죽이니, 그 악명 높은 그 헤롯이 바로 요 헤롯 대왕이죠. 자, 헤롯이 죽고 나서 그의 세 아들이 유대 땅을 분할 통치하게 되는데 헤롯은 10명의 부인이 있었습니다. 그 중에서 네 번째 부인인 말타케로부터 헤롯 아켈라우스 그리고 헤롯 안티파스를 낳게 되고, 그리고 다섯 번째 부인인 클레오파트라, 요 클레오파트라는 여러분들이 아시는 그 이집트의 클레오파트라가 아닙니다. 그래서 이 사람 출신이 예루살렘이기 때문에 예루살렘의 클레오파트라라고 하죠. 이 클레오파트라로부터 빌립을 얻게 되는데 이 세 명, 아켈라우스, 안티파스, 빌립이 유대 땅을 나눠서 분할 통치하게 됩니다. 자, 먼저 헤롯 아켈라우스. 이 헤롯 아켈라우스가 받은 지역은 유대, 그리고 북쪽에는 사마리아, 그리고 남쪽에는 이두메 이 지역이죠. 수도 예루살렘이 있고 성전이 있는 지역을 받았으니까 가장 알짜배기 땅을 받은 거죠. 하지만 이 헤롯 아켈라우스는 이 아버지의 못된 점만 받은 세 명 중에서 최고의 폭군이었습니다. 결국 유대인과 사마리아인이 공동 사절단을 꾸려가지고 로마에 가서 이 아켈라우스의 폐위를 요청하죠. 결국 이 지역은 로마 총독이 와서 직접 다스리게 되는데 7명의 총독이 오는데 그 중에서 다섯 번째 총독이 예수님이 사역하실 당시 예수님의 십자가 처형을 집도한 본디오 빌라도이지요. 요 헤롯 아켈라오스와 관련된 구절이 성경에 나옵니다. 마태복음 2장 22절에 그러나 아켈라오가 그의 아버지 헤롯을 이어 유대의 임금됨을 듣고 거기로 가기를 무서워하더니. 자, 다음 헤롯 안티파스입니다. 헤롯 안티파스가 받은 지역은 갈릴리 지역과 그리고 베레아 지역 두 군데의 영토인데요. 자, 이곳은 예수님이 주로 사역하시던 곳이죠. 그래서 사생애를 보내신 나사렛 그리고 공생애를 보내신 가버나움도 전부 이 안티파스의 영토였습니다. 이 안티파스는 동생 빌립의 아내인 헤로디아와 결혼했고 이것을 지적한 세례 요한을 처형한 것으로 성경에 등장하죠. 관련 구절이 마태복음 14장 3절에 나옵니다. 전에 헤롯이 그 동생 빌립의 아내 헤로디아의 일로 요한을 잡아 결박하여 옥에 가두었으니. 자, 세 아들 가운데 마지막 헤롯 빌립입니다. 헤롯 빌립이 통치한 지역은 갈릴리오스의 북동쪽에 있는 이 지역입니다. 가울라니티스, 트라코니티스 이렇게 얘기하는데 대체로 갈릴리 북동쪽이죠. 이 사람은 세종대왕급 애민정신을 보인 사람인데 1세기 유대 역사학자인 요세푸스가 유일하게 칭찬한 왕이기도 합니다. 이 사람은 휴대용 재판석을 들고 다니면서 자기 영토 곳곳을 순회하면서 억울한 사람들의 재판을 다시 열어서 재심을 해줬다고 합니다. 세종대왕은 억울한 사람은 한양에 와서 신문고를 두드리라고 했는데 이 왕은 일종의 찾아가는 서비스를 한 것이죠. 자, 오병이어 기적이 일어난 벳새다, 그리고 베드로가 주는 그리스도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신앙 고백한 가이사랴 빌립보, 이런 곳들이 이 헤롯 빌립의 영토 안에 있었죠. 자, 다음은 이제 헤롯 아그립바 1세입니다. 헤롯의 손자이죠. 헤롯의 10명의 부인 가운데 특별히 마리암네 1세라고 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헤롯이 정말 사랑했던 여인인데 이 사람은 마카비 왕조의 공주 출신으로 당시 절세의 미녀였다고 합니다. 이 헤롯 아그립바 1세, 헤롯의 손자인 이 사람은 바로 아버지 아리스토불루스가 바로 할아버지인 헤롯에 의해서 처형되는 걸 3살 때 봅니다. 엄청나게 충격을 받았겠죠. 그래서 엄마인 이 베르니케와 함께 로마로 보내져서 조기 유학을 하게 되죠. 이후 로마에서 훗날 3대 황제가 될 가이우스, 그리고 4대 황제가 될 클라우디우스의 절친이 되죠. 두 황제를 후견인으로 해서 유대인의 왕으로 화려하게 등극하게 됩니다. 성경에서는 가이사랴에서 충이 먹어서 급사하게 되는 이야기로 등장을 하죠. 사도행전 12장 23절에 헤롯이 영광을 하나님께로 돌리지 아니하므로 주의 사자가 곧 친히 벌레에게 먹혀 죽으니라. 자, 마지막으로 헤롯 아그립바 2세, 헤롯 헤롯이 있고 아리스토블루스, 아그립바, 아그립바 2세, 그러니까 헤롯의 증손자가 되는 것이죠. 이 헤롯 아그립바 2세는 이 헤롯 패밀리의 마지막 왕인데, 사도 바울이 가이사랴에 2년간 투옥되어 있을 때 이 바울을 신문하는 것으로 사도행전에 등장하죠. 사도행전 26장 1절에 아그립바가 바울에게 이르되 너를 위하여 말하기를 네게 허락하노라 하니 이에 바울이 손을 들어 변명하되. 자, 이렇게 해서 5대에 걸쳐서 유대 땅을 통치했던 헤롯 패밀리, 헤롯 왕조에 대해서 신박하게 정리해 보았습니다.